안녕하세요. 한국복지대학교 재학생 여러분. 월요일의 방송 주제는 청춘입니다. 이번 주는 청춘 시절을, 시절을 떠올릴 수 있게 하는 노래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노래는 잔나비의 작전명 청춘이라는 곡입니다. 잔나비의 작전명 청춘이라는 곡은 청춘을 타오르는 젊음이라고 표현하며 흔들리고 넘어질 수 있지만 결코 쓰러지지 않을 테니 다시 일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름다운 청춘을 노래하는 다른 시나 가사와는 다르게 힘찬 모습의 청춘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죠. 이 곡은 전쟁터처럼 비틀거리고 거친 폭풍우가 몰아쳐 무너지더라도 우리는 타오르는 불꽃과 같은 젊음이기에 현실이라는 전쟁터에서 영웅이 되도록 우리에게 작전명 청춘을 선포하고 함께이기에 당당하며 더욱 힘찬 청춘의 모습이 그려지는 가사들로 구성된 노래입니다. 이 곡은 일방적인 위로보다는 청춘이라는 작전을 함께 헤쳐나가자는 말을 하고 있어서 더욱 힘이 났던 것 같은데요. 나이가 어린 것만이 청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꿈을 가지고 앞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청춘이기에 이 노래를 들으며 힘을 얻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잔나비의 작전명 청춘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곡은 제이티비씨 오디션 프로그램 싱어게인 무명가수전에 육십삼 호로 대중들을 만났던 가수 이무진의 신호등이라는 곡입니다. 이무진은 싱, 싱어게인에서도 자신을 노란 신호등 같은 가수라고 소개하며 당시 그는 노란 신호등이 하는 역할이 다양하다. 가만히 하늘을 보는데 신호등이 제 시야를 방해했다. 빨간색과 초록색 사이에 삼 초, 자기 자리가 없는데 삼 초 동안 빛나고 다시 들어가더라. 기회가 닿을, 닿을 때마다 최선을 다해 빛나는 모습이 꽤 감동적이고 저와 닮았다고 생각하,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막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면서 대중 앞으로 한 발짝 다가선 이무진의 상황과 거기서 느끼는 감정들도 이무진의 신호등이라는 곡은 이제 막 성인이 된 청춘 감정들이 녹아져서 만들어진 노래 같은데요. 이 곡은 사회라는 울타리 안에서 인간관계, 법, 융통성, 돈 등의 복잡한 사회적 개념과 법칙을 겪으며 혼란스러워하는 이십 대의 고민을 담은 곡이라고 합니다. 또한 곡 안에서는 사람과 사회를 각각 자동차와 도로에 비유하였고 살아가며 지켜야 하는 수많은 규칙을 신호등에 비유했는데요. 갓 성인이 되어 아는 게 많이 없는 이무진이라는 사람에게 내가 판단해서 알아서 잘 해봐 라는 말은 혼란을 주는 말이었고 마치 초보 운전자가 바라본 시, 신호등의 노란불과 같다는 생각에 영감을 얻어 만들어진 곡이라고 합니다. 신호등은 인생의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 이제 막 한 발짝 내딛는 청춘들에게 위로와 공감이 되어주는 노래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청춘을 떠올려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이무진의 신호등 들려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